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
뉴스민 Time, 오늘은 이상원 편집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아이고, 대표님. <laughs> 아, 사실 제가 염려했던 게 오늘 방송까지도 산불이 안 꺼지면 어떡하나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아, 고마운 비가 내리면서 그리고 많은 분들의 희생과 봉사로 다행히 이제 진화가 상당 부분 됐습니다.
그렇죠. 네네. 됐습니다.
예, 진화가 됐는데 우리 지역을 너무나 아프게 했던. 근데 이야기하기 전에 내가 저 이철우 도지사 혼을 좀 내야 되겠어요.
왜요? <laughs>
이 양반이 지금 아재 개그에 빠졌어. 완전히. 이거 완전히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산불에 대해서 무슨 보고서인지 뭘 쓰는데 문서 제목이 초고속 산불, 회복도 초고속으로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달았더라고.
네.
아니, 회복이 초고속으로 본인이 해줄 거야? 에? 지금 송이버섯 다 타고 과수원 타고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들 회복을 무슨 수로 초고속으로 해요? 본인이 다 해줄 거야 그거? 에? 뭐 해주지도 않으면서 그런 얘기를 해. 어디서 말장난만 배워가지고. 오늘은 좀 더 하던데. 하여간 또 더 난리 났어요. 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렇죠. 오늘 한 얘기가 그렇게 얘기했죠.
예.
오늘 뭐 라디오에 가서 파괴의 미약이라고 <laughs> 말을 한 게 논란이 됐죠.
예.
무슨 라디오에서 그런 말을
라디오, 김종배 시선 집중에 나왔어요.
제가 오늘 시선 집중을 못 들었는데 거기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군요. 여기서 뭐 복구 대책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 거기에서 지금부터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데 새로운 지역을 만드는데 특히 북부 지역이 낙후돼 있다.
응.
파괴의 미약이라고 새로운 미래를 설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파괴의 미약이라고 한 표현이 도마에 올랐죠.
<laughs> 아니, 안 오를 수가 없는 게, 이 파괴의 미학이라는 거는 새로운 걸 창조하기 위해서 일부러 파괴할 때 쓰는 말이에요.
네. 네.
고의적으로 파괴를 하고 그 파괴된 폐허 위에 새로운 창작물을 할 때, 이제 예술을 할 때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조선 총독부 파괴할 때 뭐 이럴 때 쓸 수 있는 얘기인 거죠.
그렇지.
<laughs> 네.
이게 지금 아름다워, 지금? 제정신이야, 진짜. 근데 본인은 흐뭇해하는 거지, 이런 얘기하면서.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뭔가 알고는 있는데 제대로 몰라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뭐 어쨌든 관련돼서 해명을 해놓긴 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했습니까?
페이스북에다가 결국에 또 이제 정쟁으로 가는데 대규모 피해 상황을 원상 복구를 넘어서 선진형으로 개선 복구해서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자고 하는 뜻으로 얘기를 했는데 민주당에서 말꼬투리를 잡고 비난한 데 대해 매우 유감이다.
민주당 말고 도민들이 화낸다고, 도지사님아.
아, 나 답답하네 진짜. <laughs> 아니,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그렇죠. 그렇게 얘기했으면 되죠.
본인 얘기한 거 얼마나 좋은 메시지야. 메시지를 그렇게 하라고. 꼭 무슨 대선 주자 흉내내가지고 자꾸 촌철살인의 어떤 비유법, 어? 뭐 말장난 개그, 언어유희 이런 거 자꾸 하려고 그러지 말라고. 시간 실력이 돼야 그런 거 하는 거야. 그래도 홍준표 정도는 돼야 돼요. 그런 거 하려면.
그렇죠. 그런 게 이제 예전에 정말 잘했던 분이 이제 고 노회찬 의원 같은 분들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 적절한 표현으로 이렇게 비유를 해서 호평을 받았는데 이분이 하는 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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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적이다.
아씨, 나 너무 도발했나? 그럼. 그니까 재미도 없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화만 돋고요.
네. 그렇죠.
어? 그 요새 저기 대선 원래 옛날에 이러지 않았잖아.
옛날에는 거의 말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존재감 미디어에 노출도 안 되고 SNS에 뭐 올리는 것도 잘 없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이게 뭐 저 애국가 몇 번 부르더니 지금 업돼가지고 말이야. 어? 생전 또 그런 환호는 처음 받아봤거든. 그러면 안 돼요, 도지사님. 아이 참. 자, 예, 아니 우리 도민들의 환한 마음을 내가 좀 대신 달래봤습니다.
대표님, 워워. <laughs> 워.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자, 의성 산불이 정말 그 역대급으로 이제 최악의 산불로 이제 기록이 돼서요.
네.
동쪽이 영덕 방면으로 해서 이제 의성에서 계속, 계속 번져가지고 이게 지금 강원도로 올라가는 거 아니냐, 부산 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냐 굉장히 염려를 했는데 어쨌든 다행히 어려움 속에서 진화가 됐습니다. 뉴스민 기자들이 총출동했죠. 이 지역 기자들 엄청 고생했어요.
지역 기자들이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예, 직접 어땠어요?
걱정도 많이 했고요. 네.
현장을 보시니까. 예.
저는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저랑 박준혁 기자가 현장을 몇 번 다녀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25일이었던 것 같은데요. 25일에 의성을 갔다가
음.
26일이네. 26일에 다녀왔습니다. 26일 날 의성 갔다가 청송을 다녀왔는데 원래 계획은 가급적이면은 많은 곳을 돌아보자는 거였거든요. 이제 화재가 어느 정도 지나는, 그때 막 한참 정덕까지 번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영덕까지는 갔다 와보자라는 생각으로 갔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
음. 음.
일단은 한 곳에 가서 거기에 있는 피해 상황들을 확인하고 이야기를 듣는데도 시간이 좀 부족해서 청송에서 이야기를 듣고 거기서 마감을 하고 이제 돌아오는 일정으로 정리를 하고 말았는데 냄새부터가 다르더라고요.
어. 음. 음.
일단 저 놀랐어요.
어. 어.
냄새부터 이 의성을 거쳐서 의성까지만 해도 제가 갔을 때는 좀 냄새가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의성 거쳐서 안동으로 들어와서 안동 임하댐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청송 가려고 임하댐에서부터는 차를 창문도 다 올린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차 안으로 냄새가 매캐한 연기 냄새가 계속 들어와서 운전을 하기가 힘들었어요.
네. 음. 음. 어. 네.
그래서 중간에 서서 차를 세워놓고 마스크를 쓰고 다시 운전을 해야 했고 이렇게 계속 또 움직이니까 저는 산불 난 현장 자체는 제가 이번에 처음 가봤는데 공기도 달라지더라고요.
어. 음. 음.
이게 풍경 자체가 누렇게 변해요.
음.
왜 그런지 저는 정확하게 과학적인 이유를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연기가 햇볕을 가리면서 뭔가 어떤 효과를 내는 게 아닐까, 해태양을 가리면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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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먼지 때문일 거야 아마.
그렇죠.
재 때문에.
그럼 그런 것 때문에 누렇게 정말 그냥 조금 전까지 이렇게 하얀 청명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누렇게 변한 풍경을 보면서 아, 이게 이 불, 산불이라는 게 만들어내는 가장 기초적인 피해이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었고, 현장을 가니까 참 이게 거의 전소, 이제 마을 자체에 거의 한 80%가 전소된 곳도 다녀와 봤는데, 그때까지 제가 갔던 곳은 화재가 어느 정도 진화가 된, 이제 불이 다 타서 집이 이런 게 다 무너져서 진화가 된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언제 또 불이 날지 모르겠다는 우려가 있는 공간이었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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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연기가 계속 피어오르고 있는, 불이 꺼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게 느껴지는, 그래서 근처에 가면 열기가 있고 열기가 느껴지는 그 정도의 어떤 피해 상황들이 있었는데, 전봇대 그 집들 사이 위로 이렇게 지나가는 전봇대도 녹아서 전선들이 녹아서 이렇게 쳐져 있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어. 음. 어.
이게 무섭다고, 일단은 무섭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여기에서 살던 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이 먼저 그 다음으로 들었고, 문제는 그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만나보니까 대부분이 많은 경우에 60대 이상 고령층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아무래도 경북이 고령화가 많이 진행된 도시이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았나 싶은데, 이제 그분들이 이 1차적으로 호소하는 피해야 당연히 이제 집도 절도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 달라라는 건데, 그것과 함께 좀 중요하게 보이는 게 그분들이 대부분이 기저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이제 기본적으로 나이가 그 정도 되면은 뭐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건 기본으로 앓고 계실 거고, 제가 만난 분 중에서는 뭐 심근경색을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앓아서 심장에 스텐트를 하고 있는 분, 이런 분도 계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매일 관련된 약을 먹어야 된대요. 근데 불나서 급하게 대피하느라고 약도 못 챙겨 놨다.
음. 아이고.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 뭐 생활도 생활이지만 그런 약들, 의료적인 지원이 없으면은 어떤 위험이 또 닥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경북도가 대책 마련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종합적으로 지금 고민해야 될 게 너무 많아 보이더라.
음.
이철우 지사님아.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초고속 회복이야. 어?
그렇습니다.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청송 쪽에 이제 우리 법무법인의 직원의 부모님이 계시는데 연락이 안 돼가지고 밤새도록 그 직원이 참 고생했어요.
아, 네.
오전 일찍 돼서 연락이 돼서 통신이 안 되니까.
그렇죠. 통신이 안 됐어요, 거기서.
그래서 이제 고립된 상태라는 건 뉴스에서 나왔으니까 그 자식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어요. 부모의 생사를 모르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전 대표였던 천용길 대표도 이제 영양 쪽에 이제 어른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아주 뜬 눈으로 걱정을 많이 했을 거예요.
어른들이 계시죠. 네.
대구 경북 지역은 정말 아픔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게 진짜 통신이나 이런 거는 지금도 뭐 복구는 계속하고 있고 거의 한 8, 90% 정도 복구는 됐다고는 얘기는 하던데 지난주 금요일이죠. 28일에는 박중혁 기자가 영덕을 다녀왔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
영덕을 가는데 일정 구간을 지나가는데 내비게이션이 안 되기 시작한 거예요.
오.
티맵, 보통 이제 저희가 티맵 같은 걸 쓰잖아요. 이게 인터넷으로 하는 안 되는 먹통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통신이 진행이 안 되니까. 그리고 막 그런 상황이라면 그분들이 화재가 났을 당시에는 더 했을 건데 어떻게 대피할 수 있었을까?
당연하죠.
어디로 어떻게 대피할 수 있었을까도 생각을 해보면 공포스러운 상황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그래서 뭐 피해 규모야 많이 알려져서 역대급이긴 한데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항상 이런 아픔이 있을 때는 다시 반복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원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다양한 얘기가 나오는데 뭐 특별히 산림청에서 산림을 조성할 때 침엽수 위주로 너무 많이 했다.
네. 소나무 위주로.
소나무 위주로 그렇게 하게 되면은 침엽수는 잎에 이제 물을 머금지 못하기 때문에 거의 활엽수에 비해서 그래서 불이 붙어버리면 활활 잘 탄다는 거죠. 활엽수는 물을 머금고 있어서 좀 번지는 속도가 덜한데 이게 이제 예전에 대형 강원도의 산불 있을 때도 문제 제기가 됐던 부분인데 여전히 달라지지 않고 이제 침엽수 위주로 뭐 산림이 조성된 것이 문제다 이런 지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됐었죠. 그렇죠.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저희도 이번에 좀 전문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그 부분에 대한 기사를 쓰기도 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은 좀 논쟁의 여지는 남아있는 것 같긴 해요.
음.
저는 현재로서는 이걸 100% 소나무 때문이다, 침엽수 때문이다, 뭐 산림청의 정책 실패다라고 확정 지을 수 있을까는 아직 저는 의문이긴 하거든요.
음. 음.
이게 아직 산림청에서 하는 정책들이 때문에 산림청에서는 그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예. 음.
임도나 이런 걸 내놨기 때문에 불을 그래도 이렇게 빨리 끌 수 있었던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반대쪽에서는 임도 때문에 불이 빨리 번졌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하고 뭐 소나무 같은 침엽수나 활엽수 이 문제는 현장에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 없더라, 자기가 볼 때는.
음. 어. 음. 뭐 의미가 없다. 그 차이가.
이 정도 불나면은 활엽수나 침엽수나 큰 차이 없이 빨리 탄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어. 음. 음.
그래서 현장 이걸 뭐 이번 이 화재만을 통해서 뭐 때문이다라고 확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한 이야기인 것 같고 더 관심을 가지고 이제는 취재도 그렇고 학자나 정부 차원에서도 고민을 더 깊게 해봐야 되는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이번 기회에.
음. 음.
근데 어쨌든 소나무가 위험하다라는 건 제가 현장 가서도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특히
음.
솔방울이 폭탄처럼 날아다닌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타닥타닥 불이 타면서 피웅 날아와서 이제 폭탄처럼 날아와서 불을 번지게 하는 효과가 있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그 솔방울에 맞아서 다치신 분을 목격한 분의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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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의 어떤 위험성이 없는 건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은 필요해 보이고 더 구체적으로 이 화재가 대형화되고 장기화되고 번져가는 원인이 소나무인지 소나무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지는 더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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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이번에 산불이 번지는 속도가 시속 8.2km 정도였다고 하니까 제가 뛰는 속도보다 빠른데.
<laughs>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어르신들이 주로 사는 이 시골에서 그 길도 도시처럼 뭐 이렇게 반듯하게 다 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 더 피해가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넓지도 않고. 네.
아, 어쨌든 이제 산불 피해가 너무 심각해서 이제 회복의 문제로 가야 되는데, 원인을 분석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제 방제, 그러니까 소방청과 산림청으로 이원화돼 있는 이 산불 진화 과정도 좀 일원화해서 예산도 좀 몰고 그래서 체계적인 관리가 더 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도 있고 백가쟁명으로 많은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정치권에서 빨리 이 문제를 좀 고민하고 이게 매년 반복되는 문제니까요.
그렇죠. 이제는 이게 이번에 이야기 나오는 게 이게 사회재난이어서 피해자분들에게 보상되는 것도 이제 자연재해랑은 다 좀 다르게 적게 지원된다고 하잖아요.
예. 음.
주거 문제 관련돼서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산불이 이렇게 매년 발생을 하면서 피해를 입히고 있는 이 상황이라면 이거를 그냥 사회재난이라고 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의문이 저는 생기더라고요.
음.
이건 이제 자연재난으로 봐야 되는 수준이 아닐까.
음.
그냥 매해 때가 되면 이렇게 발생을 하는 산불인데 뭐 실화도 있지만 실화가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대형화되는 거는 분명히 어떤 다른 이유들이 있는 거고 뭔가 기후나 어떤 다른 요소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엄밀하게 따져서 그 부분에 대한 정의도 새롭게 내릴 필요도 있지 않겠냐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왜냐하면 처음 발화됐을 때는 인명사고일 수도 있는데 사람의 인재일 수 있는데 번지는 건 바람 때문이니까.
네. 네. 그렇죠.
<clears throat> 이번처럼 유례없는 강풍이 말도 안 되는 이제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산불까지 확대시킨 건데 그런 측면에서 국회가 좀 고민해야 되는데 행안부 장관도 지금 공석이고 국회도 사실상 마비 상태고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책임이 큽니다.
그렇죠. 헌법재판소 빨리 좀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이 사회 혼란상 빨리 수습하지 않으면 이것뿐만이겠습니까? 지금 외교 현안도 너무 많고요. 아, 참. 또 이거 탄핵 얘기 나오면 또 속이 터지니까 <laughs> 다음 주제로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시죠. 네.